여러분은 끼니를 굶고 고생해본 사람을 뽑아야 돼. 뼈저리게 국민을 위해서 정책을 만들어내고 평생을 몇십 년 동안 정책을 만든 게 적중률이 백 퍼센트고 그런 걸 해온 사람을 뽑아야 돼. 그러니까 민, 더불어민주당의 민병두 의원이 요새 텔레비 많이 나와요. 이 사람이 허경영 같은 사람이 아니면 우리 국민이 이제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jtbc의 손석희는 과테말라의 모랄레스가 붙을 때 허경영 이야기해서 안 했어요? 했습니다. 우리 민심은 똑같다. 과테말라나 필리핀이나 미국이나 또 허경영 같은 사람을 국민은 원한다. 근데 나는 트럼프나 모랄레스나 두테르테 같은 괴상한 사람이 아니야. 사실은. 굉장히 치밀한 인류를 통일하러 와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는 중산주의를 주장해. 자본주의보다. 전 국민이 중산층이 되는 거예요. 서민은 존재하지가 않아. 왜? 국민 배당금이 있으니까. 한 사람당 월 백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와 그냥 가만 앉아 있는데. 그리고 노인수당 나와. 칠십만 원씩 육십오 세 넘으면. 그러니까 국민 배당제를 실시하면 공산주의도 아니고 자본주의도 아니고 중산주의야. 모든 국민이 중산층이 될 수 있는 시대가 왔는데 국가가 돈을 그만큼 벌었으면 그걸 몇몇이 다 가져가 버려요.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이 이자 내다 볼일 다 봐. 이런 세상은 잘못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 중산주의를 만들어주겠다. 자본주의는 어떤 특정한 사람만 먹어버려. 실컷 돈 벌어가지고. 응. 그럴 때는 공동자본주의. 그러면 공동자본주의에서 제일 중요한 게 국민배당제의 실시야. 최저생활은 누구나 보장이 돼. 그런데다가 입헌군주제야. 황제가 돼버리고 우리나라가 세계를 통일해. 그러니까 황제가 수시로 안 바뀌어. 가지고 총리는 맨날 바뀌어도 관계없어. 태국처럼 일본처럼. 항상 황제가 점수를 매기고 있어. 국민들의 인재를 감시하고 있어. 이놈의 대통령제는 대통령 한번 바뀌면 전부 도둑놈 때가 또 몇만 명이 들어가서 또 도둑 감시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황제가 딱 있으면 들어온 수상이 도둑질 해제끼면 황제가 가만히 있나? 그래 안 그래요? 네. 나라에 주인이 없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백성이 뽑아놨다 해서 대통령 고집을 부리면 그게 구심점이 없어져 버려. 이거 아니면. 그래서 일본과 영국은 황제가 왕이 있었어요. 있으니까 맥아더가 일본에 가서 왕은 못 건드려. 전범으로. 실제 왕이 전범이야. 우두머리야. 근데 밑에 똘마이들만 다 총살시키고 왕한테는 꼼짝 못하는 거야 맥아더가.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게 왕이 필요한 거다. 우리나라가 왕을 고종 황제를 없애버리니까 일본이 우리나라가 오합지졸이 돼버린 거예요. 일본의 왕은 점령을 똑같이 일본도 우리나라를 점령했고 미국도 일본을 점령했지만 점령했을 때 미국 애들은 일본의 왕은 그대로 뒀어. 그러니까 일본이 다시 살아나는 거야. 우리나라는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해놓고 왕 없애버려 안 없애버려? 없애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오합지졸이 돼버린 거예요. 분단까지 간 거예요. 맞아, 맞아요. 천손민족을 잡종이 와가지고 먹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천손민족은 왜 잡종한테 먹혔냐? 맨날 싸움판 하다가 니 잘났다 내 잘났다 하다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천손민족의 자부심을 키워야 돼. 알겠죠? 네. 그래서 나는 중산주의를 실현하려고 하는 사람이지 이거는 자본주의하고 조금 달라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걸 다른 말로 하면 공동자본주의야. 그러면 공동자본주의를 다른 말로 하면 국민배당제야. 국민배당제인데 정치 행태는 입헌군주제. 그래서 내가 세계 황제가 되는 거예요. 세계 황제로 가기 위해서 하늘에서 왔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총재님 하늘에서 왔다는 말을 좀 빼고 하는 게 어떨까요? 택도 없는 말씀. 내가 다른 정치인하고 차이가 있다 이 말이에요. 다른 정치인은 하늘에서 온 자가 아니야. 그럼 그 자들은 땅에 걸 너무 욕심을 내. 나는 위에서 왔으니까 논아줘서 사람들이 잘 살게 해주고 고루 잘 살게 해주는데 목적이 있어. 내가 뭐 챙겨가려고 하겠어, 하늘로 온 사람이? 그래서 나는 땅에 미련이 없다 소리야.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예, 답은 돼?
중산주의, 국민배당제, 공동자본주의.
예, 중산주의. 예. 예.
응. 그 세 가지를 잊어버리지 말라고.
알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